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다육에 왔어요. 자, 오늘 여기 세단장 봄맞이 준비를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달총이가 여기 방문하게 됐고요. 자, 요렇게 입구에 보면 요렇게 창 아가들도 요렇게 있어요. 자, 근데 요 아이가 유독 눈에 들어와요. 자, 입장도 이렇게 널찍하니 이렇게 돼 있는데 빨간 엘마르스 이런 느낌이 나요. 요거는 라피엘이에요, 라피엘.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봄에 이제 봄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정리가 된 쪽이 이렇게 다 판매동에 있는 아가들이 정리가 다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원래 종자들만 쭉 놔뒀던 자리를 정리를 하고 이제 쪼꼬미하고 이런 아이들 좀 여기 가져다가 딸딸 묵혀가지고 얼굴도 크고 아가들도 똥똥하고 요런 아이들로만 해서 준비를 이렇게 쭉 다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름표 다 이렇게 다 적혀져 있고요. 자, 금액도 당연히 다 돼 있어요. 자, 돼 있고 이렇게 오시면 여기 있는 요 아이 작지만 강력해요. 자, 요즘에 블루엘프가 목질화가 안 된 것도 3,000원씩 나와요. 요 사이즈면. 자, 근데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자연으로 이렇게 돼 있는 군생 뭐 3두에서 많게는 4두, 5두까지 돼 있는데 그냥 3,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자, 그리고 TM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외두로 똥똥한 아가들이 있잖아요. 자, 요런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은 5,000원이면 자, 지금 한 6.5, 7cm 정도 나오는데 요런 것들은 정말 가져다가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TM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도 그래도 그만한 값어치는 할 만큼 이렇게 살을 잘 찌워 놓으신 것 같아요. 자, 그거 아니어도 요런 이제 종자 포트에 있는 조금 이제 한 7.5cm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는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요 아이 모넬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유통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얼굴 하나당 얼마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군생이라 가격이 조금 더 하네요. 자, 그리고 포토시나 금. 자, 포토시나도 이쁜데 포토시나 금까지 지금 물도 많이 올려놓은 상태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독일 샴페인 요 아이도 물 다 올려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에 이제 종자 아가들, 종자 이제 7.5cm 포트하고, 자, 이제 종자 포트 아가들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같이 분은 다 넘쳐가지고 이렇게 있죠. 자, 짱짱하게 돼 있고, 아이고, 여기 있는 크림티 요거 묵혀놓은 거 보세요. 이렇게.
뽀송뽀송하니 정말 이쁘게 잘 묵혀놨네요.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말고도 이쪽에도 지금 다 정리를, 자, 새 상품들을 다 입고를 시켜가지고 여기다 이제 봄 준비를 다 이제 어느 정도 마치신 상태예요. 자, 여기 건너편 쪽에는 지금 아직까지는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 라인까지는 이제 정리가 다 돼 있는 상태니까 여러분들 오시면 이렇게 아가들 구경하시고, 예, 물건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베로니카도 정식 이름표랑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놔두셨네요. 요거 포트는 17cm 이렇게 돼요. 자, 베르베르도 이렇게 있고 베로니카도 있고, 자, 요런 아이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소인제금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말간. 자, 요 아이는 핑크빛으로 드는 아이는 조금 더 오래 묵혀야 이제 맑은 빛감이 나는데, 요 아이는 원래 이렇게 맑은 말간이에요. 자, 맑은 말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요것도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이런 거는 파스텔, 예. 아, 펜지네요, 펜지. 자, 펜지. 빛감이 너무 이쁘네요. 자, 그래가지고 파스텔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 그리고 요쪽에, 자, 비치백봉도 요거 얼굴 보세요. 자, 얼굴하고 잎장 두께감. 자, 그리고 핑크플로라 목대 올라온 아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쁘죠? 자, 그리고 여기는 파피스 로즈인데 여기는 살짝 열화상을 입었는데 금 들어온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저것도 한 몸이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요런 아이들 다, 오씨, 안 온 사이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백봉, 예, 백봉 교배종인데 이렇게 철화로 엮인 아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뭐 기존에 잘 알던, 우와, 요게 조이예요, 조이. 자, 조이 이렇게 돼 있는데, 조이 같은 경우는 자구를 달고 이렇게 나오면은 목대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요걸 지켜가지고 자연군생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일부러 이렇게 요거를 띈 게 아니고 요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조이 같은 경우는 3번 정도 분갈이를 해야 목질화가 완전히 돼가지고 단단하게 딱 목대가, 예, 자리를 잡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와, 드로잉도 도대체 얼굴이 몇 도예요, 요 아이는. 자, 그리고 홍매화 요 풍성한 거 봐요. 오, 철화랑 또 같이, 이게 철화에서 좀 풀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미인. 자, 이미인 요렇게 정말 사이즈 크네요. 야, 벤바디스 요거는 한 20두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격표가 안 보이는데 요거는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쪽에 아이고 바닐라비스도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목질화로 잘 돼 있죠. 이렇게 지금 신상 입고를 좀 많이 하시고 새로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신 아가들이 상당히 많네요. 자, 이렇게 봄 준비를 벌써 이렇게 마무리를 어느 정도 다 해가시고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TM 자연군 군생 아가들 이렇게 돼 있는데 둘, 넷, 여섯, 6두 뭐 한 둘, 넷, 여섯, 여덟, 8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샤이키. 자, 샤이키가 정말 고가의 아가인데, 자, 여기에 수입이 좀 들어오면서 아가들이 조금 더 저렴해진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요렇게 보세요. 자, 요 아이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링고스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링고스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 아이는 육종 마리아예요. 육종 마리아인데 요렇게 맑은 바디에, 자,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요렇게 돼 있네요. 자, 요것도 상당히 이쁘네요. 자, 형광 연두빛이 요렇게 쫙 도는데 정말 이쁘네요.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준비가 이것저것 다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역시 청주다육은 빛감이 범상치가 않아요. 자, 이렇게 또 오시면 이쪽에도 자, 이런 것들, 자, 금 종류들, 아이고 누다금 요거 풍성한 거 보세요. 자, 이게 누다 금이에요. 금 정말 잘 들어가 있어요. 금 발현이 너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자, 대부분 다 누다금이면 이런 바디감인데 여기는 정말 금 발현 많이 됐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에도 보세요. 자, 금 발현 정말 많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롱기시마. 자, 롱기시마 얼굴도 상당히 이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달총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디 가나 싼 아이도 있고 비싼 아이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좀 비싼 아이들은 다른 데보다 비싸다 생각되시면은 그거는 그냥 건너뛰시고, 눈에 들고 마음에 차는 아이들 가격이 다 한 군데서 나와가지고 다른 가격에 판매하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구매를 해오신 가격에 이렇게 맞게 이렇게 가격을 책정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어느 건 좀 더 쌀 수도 있고 비싼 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추비 바지는 쌍두로 지금 돼 있어요. 자, 쌍두로 돼 있는데 외두가 지금 한 8,000원씩 판매를 하죠. 자, 근데 쌍두로 해가지고 잘 묵혀놨는데 10,000원 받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도 레드벨벳도 정말 잘 딸딸 묵혀놨어요. 자, 포트 사이즈도 7.5cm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아유, 빛감들 잘 올려놨죠. 자, 이렇게 오시면 되고, 벤바디스도 묵둥이로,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좀 달달 다 묵혀놨다고 보시면 돼요. 청주다육이 저쪽 요 입구 이제 진입로에 보시면 하우스가 큰 게 한 5동이었나 6동이 있어요. 자, 거기서 종자포트를 갖고 오셔가지고 분갈이 하시고 그 다음에 달고 가지고 일로 오세요. 달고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판매를 하시기 때문에 그냥 농장에서 바로 갖고 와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예, 요렇게 좀 어느 정도 예, 수분기도 좀 빼고 단단하게 만들어서 파시는 거니까 조금 더 이제 구매를 해 가시면 좀 더 안전하게 예, 편하게 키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쪽에, 자, 요쪽에도 요렇게, 아유, 요거는 얼핏 보면 여러분들은 어이구 러블리 로즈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요거는 해리와슨이에요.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누가 봐도 러블리 로즈인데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는 해리와슨이에요. 해리와슨이니까 요거 진짜 러블리 로즈라고 해도 그냥 믿겠어요. 자, 그리고 캐서린 3두, 요거는 물이 조금 더 올라와야 돼요. 자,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고, 3두인데도 가격 10,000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엑시타조 이런 것도 10,000원. 이렇게 보면은 또 무어가 조금 가성비가 좀 높을까요? 막 지금 새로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고 아가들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 드래곤이에요. 레드 드래곤. 야, 사이즈 대비 15,000원이면 괜찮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미셀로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마 요게 지금 열화상, 예, 계절금처럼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자, 요거는 나중에 이제 좀 물관리 잘 해주시고 햇볕 잘 보여주시고 하시면 이렇게 빠질 아가들이에요. 그리고 TP 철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폴리금 이렇게 돼 있는데 폴리린제 아나 금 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자구를 따글따글 달고 나오는데, 야, 15,000원이면 겁나 싸네요. <laughs> 요즘에 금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다육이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싹 다 여기를 갈아엎었네요. 저희 달총이가 여기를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정말 이거 싹 다 그냥 바꾸셔가지고 새로운 아가들로 싹 다 이렇게 교체를 해 두셨어요. 자, 그리고 요런 요아이, 자, 요 아이 보세요. 로즈 다이아. 자, 가격은 14,000원이에요. 14,000원인데 와, 빛감 정말 빨갛고 너무 이쁘네. 로즈 다이애나. 자, 이렇게 돼 있고, 아비오는 얼큰이로 돼 있어요. 얼큰이로 돼 있고, 자, 페리도트 이런 것들. 그리고 이쪽에는 종자포트 아가들 요렇게, 여기는 이제 막 이제 아가들, 그래도 여기 있는 아가들도 많이 묵었어요. 보시면 빛감들이 다 요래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목질화랑 다 돼 있는 거 보세요. 자, 여기 종자포트에 있다고 해서 예, 아가들이 안 묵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일단은 여기 메인 판매동으로 다육이들이 오려면은 일단은 많이 묵어야 돼요. 묵어야지 이쪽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분기 다 뺀 거, 여러분들이 가끔 그런 경험 하실 거예요. 이 다육이를 농장에서 매장에서 사갖고 왔는데 집에서 이렇게 분에 옮겨가지고 식재를 해놨는데 갑자기 살이 그냥 쭉 빠지는 거예요. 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저면 관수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물을 많이 먹고 있는 상태의 아가를 그대로 가져다가 이제 분에 옮겨 심으시면 살이 빠질 수가 없어요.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런 청주다육 같은 경우는 이미 농장 저쪽에서 다 달궈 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아가들 이렇게, 자, 아가들 상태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르노딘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게 간혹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아가가 있어요. 자, 근데 요런 로제트를 갖고 있는 아가가 많이 묵은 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얼굴이 조금 작아지긴 했지만은 처음에는 분명히 요 사이즈였어요. 자, 근데 다져지면서 이렇게 조금 더 작아지고 짤뚱해지고 둥그스름해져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거 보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탱고금도, 야, 탱고금도 가격 진짜 많이 내렸네요. 자, 6,000원이면 가격이 많이 내렸네요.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기천금. 자, 기천도 이게 조금 너무 이렇게 막 올라오지만 않으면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게 키우다 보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층수가 이렇게 딱 올라오면은 그때가 참 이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 상태 딱 요 정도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자, 한 5에서 한 7, 8cm 요 정도 사이즈, 그 정도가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요거 따글따글한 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뭐 모건 뷰티가 지금 아직 꽃대가리를 안 올렸네요. 자, 이게 꽃대 올라오면은 조금 이쁠 거고요. 자, 요거 스피카 묵둥이로 해가지고 색감도 많이 올려놨네요. 자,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목질화 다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아가들 쭉 다 있고 매직잼도 저쪽에 멀리서 다 보이죠. 이렇게 하고 요 건너편에 이제 있는 아가들은 분해 식재를 한 아가들인데 여기도 거의 다 채워놨네요. 달총이가 저번 방문할 때는 그래도 많이 비어 있었는데 여기도 좀 많이 채워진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요 뒤쪽에 오셔도 자, 군데군데 이런 아이들. 아유, 빛감 정말 좋네요. 자, 근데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8,000원이에요. 자구도 이렇게 올라오고 빛감 물 정말 잘 올렸죠. 그리고 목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목질화가 거의 다 진행이 다 됐네요. 자, 요거는 하얀만 띄면은 돼요. 이렇게 띄고 좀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목질화 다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요 아이. 자, 벌써 두수가 몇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10두. 자, 10두 매직잼 골드가 거의 8,000원 밖에 안 하네요. 자, 그리고 파랑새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9두. 이게 적심이 아니고 자연군생이면 정말 득템이죠. 자, 이런 거 있고, 아유, 요거 릴리패드 플로레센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에 뭐 스타버스트니 뭐 이런 아이들하고 조금 비슷한데, 자, 릴리패드도 똥실똥실하니 살 잘 올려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백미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은 여기는 기본적으로 다 묵었어요. 묵어가지고 빛감도 다 올려놨고요. 자, 하니까 여러분들 묵둥이를 한 자리에서 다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묵은 정도로 보면은 요 사막여우 같은 경우도 요렇게나 젤리를 다 만들어 놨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묵지를 않으면 여기 젤리 타입이 아니고 그냥 살짝 까만 빛감만 돌아요. 그런 것들 구매를 하시는데 그에 반해서 지금 가격이 이 가격에 지금 여기 포트가 지금 7.5 포트가 지금 거의 9cm 포트거든요. 근데 이게 다 넘쳤잖아요. 자, 이게 지금 10cm가 넘는 건데 사막여우 젤리 타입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달고 놓고 하시고 10,000원 밖에 안 하면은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잘 받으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레드벨벳 군생. 야, 이게 기본 3두네요. 기본 3두에 하나, 둘, 셋, 넷, 요건 4두. 3두에 요건 또 분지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얼굴을 잘 달고 놨어요. 이렇게 잘 달고 놨고요. 자, 이렇게 오시면 요 아이가 홍시일까요? 요게 홍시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돼 있고, 자, 크림 바손. 자, 그리고 찰스톤 클락, 요게 스노우 클락도 있고 찰스톤도 있고. 자, 핑크루비 요거 요렇게만 계속 있어줘도 좀 나름 이쁜데, 그죠? 요렇게 보세요. 자, 근데 열화상을 입은 거라서, 자, 저거는 나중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아가들 정말 많죠. 여기 또 그리고 청주다육이 두두리가 좀 종류가 좀 많아요. 자, 근데 보시면은 요런 거는 환엽이에요. 파키. 예, 파키피덤 환엽으로 돼 있어요. 요 아이는. 자, 이렇게 잎장 나오는 성장점부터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더 도톰하게 나오죠. 이런 것들 이렇게 돼 있고, 뭐 화이트 그린이 이런 것들, 안소니. 자, 안소니도 자, 이렇게 보면 눈꽃, 요 아이는 눈꽃이고요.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도 지금 글라우카, 예, 글라우카스. 자, 이렇게. 요 아이도 원래 분 나오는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두두리 종류는 달총이도 또 한계가 있어가지고, 자, 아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파스텔 철화예요. 아유, 빼곡하죠 이거. 자, 물 정말 잘 올렸어요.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것들 다. 그러니까 봄 준비하시면서 요쪽에도 이렇게 보세요. 자, 에오니엄스 아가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여기가 원래 전부 다 창이었어요. 싹 다 여기까지 쭉 창이었기 때문에 달총이가 이제 청주다에서 실방하고 뭐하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막 해가지고 이제 막 몇 가지 그냥 특가로 막 드리고 막 그랬던 그 자리인데, 이렇게 정리를 싹 다 하셨네요. 그리고 요쪽에 오시면 뭐 10,000원, 뭐 20,000원 요런 것들 여기 즐비하게 많이 있어요. 자, 요쪽 라인이 요렇게 되네요. 자, 빛감만 보셔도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아시겠죠? 창 같은 경우. 자, 요렇게 돼 있고, 조금 이제 중품 라인 창이 요렇게 있고, 여기는 조금, 예, 귀한 아가들도 있고 이렇게 한데, 뭐 기본적으로 요런 샤넬, 일반 샤넬인데 요 아이는 살짝 젤리 타입이에요. 자, 그래서 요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얼굴이 성장점 있는 데가 조금 더 이뻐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달총이가 오늘은, 아이고, 야, 이거는 플로리디티가 도대체 얼굴이 몇 개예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4개, 15두네, 15두. <laughs> <laughs> 어휴, 야, 이런 거는 돈이. 근데 보시면은 이게 달총이가 이거 저번 영상에도 한번 담아드렸죠. 이게 묵으니까 이제 판매 다이로 오는 거예요. 묵으니까. 묵고 난 다음에 빛감 올린 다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고를 다 덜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야, 온슬로우가 얼큰이 온슬로우를 이게 다라이가 30cm거든요. <laughs> 여기 가득 차 있어요. 얼굴이 얼마나 크겠어요. 야, 대단하네요 진짜. 그리고 엘도라도 같은 경우는 뭐 8,000원에 그냥 판매하시네요. 레드양은 아직 가격을 안 적어 놓으신 거 보니까 조금, 예, 나중에 판매를 하시려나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일단은 창 아가들은 여기 다 묵혀 있어요. 묵혀 있고, 달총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요렇게 오시면은 여기 밭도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전부 다 저 끝에까지 쭉 다 밭이에요. 자, 여기에 잘 보시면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는 아가들 많이 있을 거예요. 저쪽까지 다 이렇게 돼 있고, 자, 요쪽은 아직 판매동으로 안 넘어간 아이들. 자, 요게 더 달궈져야 돼요. 빛감도 올라오고 달궈지고 나면 저쪽으로 판매동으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 청주다육에 나와가지고 봄 준비가 다 마무리가 돼서 달총이가 영상을 담아드리러 왔어요. 자, 이렇게 왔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근처에 계신 분들, 뭐 지나는 길이시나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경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는 마찬가지 이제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 지금 계속 채우고 있어요. 자, 원래는 요거 두 다이가 비어 있었는데 여기 앞쪽에 있는 라인 애들 거의 다 비었었는데 그래도 분갈이를 해가지고 많이 식재를 해 두셨네요. 자, 요쪽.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전부 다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다 90% 이상이 다 백도의 분이에요. 이게 전부 다 백도의 분이에요. 자, 요거 백도의 분. 자, 이런 거 백도의 분인데 여러분들 아무래도 백색 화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깔끔하고, 그리고 일단은 백도의 분이 저렴해요. 수제분 치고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청주다육 오시면 백도의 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달총이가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